안녕하세요. 에이골프 정승진입니다. 오늘은 간단한 숏퍼팅 연습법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볼 없이 할 수 있는 연습법인데 직접 스트로크 하지 않고 할 수 있는 연습법입니다. 요즘 같은 시기에 좀 적절한 연습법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저는 연필을 사용할 건데요. 연필과 좀 비슷한 크기나 비슷한 형태면 다른 도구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우선 평소 하는 퍼팅 준비 자세를 해주시고요. 준비 자세를 한 상태에서 이제 대략적인 볼의 위치를 정한 다음, 그리고 그 볼의 위치보다 한 20cm에서 30cm 정도 앞에 연필을 놔주시면 됩니다. 대략 20cm나 30cm 정도 앞에 연필을 놔주시고요. 이때 연필은 내가 치고자 하는 방향이죠. 목표선과 평행하도록, 목표선과 직각이 되도록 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볼 없는 상태로 연습 스트로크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연습 스트로크를 할 때 마지막 자세에서 내 클럽 페이스와 땅에 있는 볼펜이 정확히 평행하게 놓이도록, 정확히 같은 방향으로 놓이도록 스트로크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대략 한 20cm, 30cm 앞에 있는 연필과 내 클럽 헤드가 정확히 평행이 되도록, 평행이 되는 것을 확인하면서, 정확히 평행이 되는 것을 확인하면서 스트로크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을 확인하고 감각을 잡기 위해서 연필을 내려놓고 연습을 하는 건데요. 어떻게 연습을 해야 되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제 설명을 들으셨으면 어떤 도구를 사용할지도 대충 감을 잡으셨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볼 없이 연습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하고 그리고 아주 효과적인 연습법입니다. 제가 방금 보여드린 이제 이 정도 퍼팅 스윙이면 대략 한 2m에서 3m 정도 짧은 거리 숏퍼팅 스윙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정도 거리에서 실수하는 모습을 보면 많은 골퍼분들이 좀 자신감 없는 스트로크, 뭔가 확실하지 않은 뭔가 흐지부지한 스트로크를 하면서 실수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스트로크를 하면서 뭔가 확실하게 치지 못하고 멈춰버리거나 퍼터 헤드가 들려버리거나 상체가 흔들리거나 이런 식으로 뭔가 좀 자신감 없이 확실하지 않은 스트로크를 해서 숏퍼팅을 실수하는 모습을 자주 볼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지금처럼 앞에 연필이라는 목표를 두고 스윙을 연습을 해주시면 아마 이런 부분에서 뭔가 좀 자신감 있게 확실하게 스트로크하는 느낌을, 감각을 연습할 수가 있습니다.
스트로크 끝까지 멈추지 않고, 스트로크 끝까지 멈추지 않고 확실하게 스트로크 해주고요. 그리고 연필을 목표로, 앞에 있는 연필을 목표로 스트로크 연습을 하기 때문에 클럽 헤드가 들리거나 이런 거 없이 낮게 움직이면서 역시 확실한 스트로크 감을 연습할 수가 있고요. 역시 비슷한 측면에서 몸이 들리는 것도, 상체가 세워지는 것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헤드업을 방지한다는 느낌일 수도 있는데 어떤 같은 느낌이겠죠. 끝까지 확실하게 클럽 페이스가 연필과 평행하도록 꼭 이 부분을 확인하면서 스트로크를 연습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짧은 거리 퍼팅은 방향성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스트로크하는 순간에 클럽 페이스가 조금이라도 열리거나 닫히면 방향성에 문제가 생기면서 실수로 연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연필을 기준 삼아서 클럽 페이스가 끝까지 목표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연습을 해주시면 아마 이런 부분에서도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퍼팅도 이제 스윙이라는 점에서 클럽 헤드가 움직이는 궤도도 약간 라운드 형태로 움직이고요. 클럽 페이스도 약간은 열리고 닫히는 동작이 있습니다. 하지만 짧은 거리 퍼팅 같은 경우에는 이 스윙의 크기가 작기 때문에 이 작은 스윙 안에서는 클럽의 궤도도 거의 직선에 가깝게 움직이고요. 클럽 페이스 또한 거의 직각에 가깝게 열리고 닫히는 동작 없이 직각에 가깝게 움직이기 때문에 큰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연습 방법을 겨울 동안에 그리고 요즘 같은 시기에 꾸준히 연습을 해주시면 조금 더 자신감 있는, 조금 더 확실한 스트로크를 연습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숏퍼팅 성공 확률 또한 높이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 다른 영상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린 내용인데 퍼팅만큼은 정말 연습만이 정답입니다. 재능이나 도구가 큰 의미가 없다고 할 수 있는데요. 물론 처음에는 어느 정도 차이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퍼팅 같은 경우에는 일관성과 안정감이 가장 중요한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결국은 꾸준한 연습만이 정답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에이골프 정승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